네, 안녕하세요. 에렌TV 에렌입니다. 어, 어느덧 대회 삼 일차 아침이 밝았는데요. 막상 이제 대회장에 있을 때는 진짜 시간이 죽어도 안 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막상 이제 삼 일차가 되니까 언제 이렇게 빨리 지나가냐는 듯이 이렇게 지나갔는데 마지막 이벤트인 이제 오랑 식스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현재 시간은요, 어, 열 시 십육 분. 그리고 제 다음 경기는 열두 시 한 사십 분 정도에 있을 예정입니다. 정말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지, 어, 몸 상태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맛이 좀 간 상태인데 그래도 이제 막상 대회장에 가면은 이제 응원해 주신 분들이 워낙 많아서 또 이제 힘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대회를 치르는 삼 일 동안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되게 많은 응원을 받아본 게 거의 처음인 것 같거든요. 그동안 크로스핏 선수 생활을 하면서 아, 내가 정말 이 선수 생활을 헛하지 않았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삼 일이었습니다. 이제 정말로 마지막 남은 이벤트 두 개 잘 마무리하고 정말로 이 대회가 끝나고 나면은 또 유튜버로서의 에렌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바로 대회장으로 출발할게요. 네, 이제 대회장에 도착을 했고요. 어, 오늘도 이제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진짜 많이 왔어요. 보면은 지금 이렇게 앞에 가림막이 가려져 있어서 사람들이 잘 안 보이는데 앞쪽에 가면 진짜 많습니다. 이 크로스핏 커뮤니티가 대단한 것 같아요. 이제 몸 풀고 한 시간 뒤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n lane two, we have Vitaly Sending.
네, 이제 이벤트 오까지 끝냈는데요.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선수들이 좀 빠르기도 하고 그래도 저는 나름대로 연습 때보다 잘했어요. 연습 때 한 십칠 분 이십 초였는데 십삼 초를 땡겼습니다. 어, 이 대회장 컨디션이 조금 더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제 옆에 선수들이 빨리 하니까 저도 빨리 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 다행히도 완전 오버페이스까지는 아니고 진짜 열심히 하는 바람에 마지막에 또 이벤트 원 했던 것처럼 쓰러졌는데 어, 이제 진짜 마지막 이벤트 남았습니다. 이거 마지막까지 정말 열심히 하고 어, 유종의 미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설민 코치랑 명식 코치가 진짜 끝까지 지금 잘 도와주고 있는데 음.
잘했어, 잘했어요. 끝까지 응원해주세요.
네, 이벤트 식스까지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손이 떨려요, 이렇게. 아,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이제 이- 이벤트 다 마치고 나서 어, 회복을 해야겠죠. 지금 베어베스 부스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하나. 네, 이렇게 회복을 위해서 베어베스를 베어베스 한번 소개해 주세요. 베어베스가 어떤 음료냐?
아, 네, 안녕하세요. 베어베스는 lacto free 음료이고요. 그리고 우유 단백 음료입니다. 그래서 한 병에 이십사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고 우유 못 드시는 분들 섭취 가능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제 우유 먹고 조금 더부룩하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이제 이렇게 베어베스를 마시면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 회복할 때는 베어베스 드세요.
In lane one, What an impressive performance by Angie. He went nonstop on the farmer's carry. And of course, finished that event in an impressive time.
Just shows what a seasoned competitor he is.
And how hungry he was for the win.
Exactly. Another huge congratulations. Final. 모든 선수 수고하셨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진짜 끝났습니다.
We might be strangers. Am I wrong? It's feeling right. You make me wonder, could we start a better